따자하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 불라방은 YBM에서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 강의입니다. 현장에서 진행하는 그 수업을 그대로 그 시간에 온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질의응답도 실시간으로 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냥 실시간 라이브가 아닙니다. delay가 거의 없는 실시간 라이브 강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을 제게 질문하면 제가 거의 바로 대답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답답한 거 싫어하는데 현장 강의에 직접 오기는 힘드신 분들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온라인이니까 관리는 현장 강의만큼 안 되겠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과제, 출석 체크 등도 1대1 카카오톡을 통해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을러지는 단점을 보완해 드릴 수 있습니다. 리우HSK 불라방은 현강 수강생들과 동일한 관리를 받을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 실시간 라이브 강의를 놓치면 다시 보기도 가능합니다. 와우! 인강과 현강의 장점만 쏙쏙 모은 강의가 바로 불라방 강의입니다. 요즘 HSK 응시료가 올라서 엄청 부담되죠? 걱정 마세요. 리우HSK 응시료 환급반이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리우HSK 응시료 환급반은 수강 후에 실제 시험에서 기준 점수만 넘으면 현금으로 응시료를 환급해드리는 제도입니다. 현재 HSK 응시료 환급반은 타 학원에서도 일부 운영을 하고 있지만 합격자 배출 및 응시료 환급 금액에서만큼은 저희 리우 HSK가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할 사실, 바로 이 HSK 응시료 환급반을 불라방 수업으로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학원 수업은 선생님들의 응축된 노하우를 배우는 곳이죠. 그래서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다 합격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다만 학생들이 수업만 들으면 실력이 팍팍 느는 걸로 착각을 합니다. 저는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숙제 관리를 철저히 해드립니다. 숙제는 그날 배운 지문과 문장을 10번씩 정독하는 겁니다. 10번씩 정독을 해야만 문장 구조가 자연스럽게 눈에 들어오고 그래야만 속독이 가능해집니다. 그런데 혼자서 하면 되지 않느냐 이런 학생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정확한 구조 분석과 해석을 해드리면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10번 읽어야 진정한 효과가 나오게 됩니다. 말로만 들어서는 감이 안 오죠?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실전으로 연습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오는 중국어를 잠깐 일시 정지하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읽고 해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해보셨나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한 거는 这种 이 수량사가 어떤 명사를 수식하는지 그걸 잡아야 되는데, 거기 보면은 쉼표, 첫 번째 쉼표 앞에 있는 名称으로 여러분들이 这种名称 이렇게 많이 잡아요. 그러면 안 돼요. 这种名称 건너뛰고 계속 什么什么的做法까지. 그래서 这种什么什么的做法, 바로 이런 방법이 已经成为流行趋势, 이미 유행 추세가 되었다라고 전체 주어, 술어, 목적어를 정확히 잡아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이거 혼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정확히 잡아드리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10회 정독 숙제를 해오는 겁니다. 또한 단어 테스트도 매일매일 하게 되는데요. 학생들에게 字학습도 하게 만듭니다. 字학습법이라는 것은 바로 모르는 단어를 유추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훈련인데요. 시험에서는 필수 단어 외에 모르는 단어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字로 모르는 단어를 유추할 수 있으면 단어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것도 말로만 듣는 것보다 직접 한번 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두 단어, 昂贵,崭新 이런 단어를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만났습니다. 뜻을 유추할 수 있겠습니까? 중국어 단어는요, 한 글자 한 글자가 비슷한 의미의 단어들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특히나 형용사는 95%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昂贵는 贵 한 글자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비싸다는 뜻이 되고, 崭新도 신이라는 그 글자 하나만 알면 전체 뜻은 새롭다는 뜻이 됩니다. 이 부분에서 저와 같이 字학습을 한 학생과 모르는 학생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字학습과 10회 정독, 이것은 리우HSK 수업을 듣고 합격한 학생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기억하셔야 할 사실, 바로 이런 수업과 숙제 관리를 불라방으로도 경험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HSK는 토익과 달리 급수별 시험이 진행되는데요. 5급 180점대 합격을 하고 바로 6급을 공부하는 것보다 5급을 230점대 내공을 쌓아놓고 6급을 공부하는 것이 훨씬 빨리 6급을 취득하는 지름길입니다. 리우 HSK는 바로 이런 시험 특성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갖춘 수업이고, 뿐만 아니라 HSK 응시료 환급이라는 최고의 동기부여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 더! 이제는 지역과 장소에 상관없이 불라방 수업을 통해서도 이런 혜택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HSK 수업과 응시료 환급을 책임져 드릴 테니까 YBM 리우HSK 현장 수업이나 불라방 수업으로 얼른 얼른 망설이지 말고 오시기 바랍니다.